좋아요, 세이브, 뭐지, 투 플러스?
세이버 투 플러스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세이버TV 송신입니다. 좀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저는 지금 공기 좋고 물 좋고 산 좋은 완주, 전북 완주죠? 호암가든에 왔는데요. 여기 사장님께서는 저희 세이버 초음파 세척기를 선택하게 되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데요. 들어가서 어떤 이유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사장님, 그러면 지금 초음파 세척기 저희 쪽 세이버투플러스 거 설치하셨는데 가장 좋은 점이 어떤 점이 가장 좋으세요?
가장 좋은 거는 이제 그릇이 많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틀으면은 이제 때가 말끔히 하니까 이제 헹궈도 되고, 세척기에 또 헹구면은 빠르긴 하더라고.
기운 내시고요, 사장님. 그분들한테 응원 메시지 한마디만 좀 남겨주세요. 그래도 힘내시라고.
뭐 <laughs> 하다 보면은 이제 코로나도 이제 좀 저거 하는 날이 있겠지.
<laughs>
하면은 이제 전처럼 이제 좋아지지 않을까. 이제 힘들어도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해야지. 하다 보면은.
화이팅! <laughs>
좋아요, 세이브, 뭐지, 투 플러스?
세이버 투 플러스. <laughs>
<laughs> 아, 좋아요.
저희 쪽 선택하실 때 세이버투플러스 선택하실 때 혹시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? 저희 인터뷰 영상?
영상은 안 봤어.
안 보셨어요?
내가 어떻게 했냐면 어디 업체인가 거기에서 그러더라고.
네.
자기네가 세이브 여기 다음에 자기네 거라고 하더라고.
네. 그 업체 때문에 저희를 알게 되신 거네요? 다른 업체에서도 인정하는 세이버투 플러스가 됐네요.
가격이 만만하진 않아. 아주 쌌으면은 샀지. 근데 뭐 한 2, 300 주고 살 바에는 차라리 정식 정품으로 내가 그냥 저거 해갖고 해야지.
그쵸. 네. 그쵸.
그거 잘못 샀다가 또 서비스도 안 되고 뭐 자기네가 대개는 해준다고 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구입하게 되지.
네. <laughs> 그럼 사장님 간단하게라도 우리 사장님 매장 홍보 한 말씀, 가게 자랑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음. 우리 추어탕이 맛있다고 한번 드신 분들은 꼭 오시거든요. 와서 이쪽으로 오시는 기회가 있으면 꼭 와서 한번 맛보세요.
네.
<laughs>
여기는 완주의 호암가든.
여기는 완주 호암가든이에요.
<laughs>